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로 24살, 첫 사회생활을 시작한 직장인입니다. 그리고 제겐 지금도 너무나 사랑하는 한 남자친구가 있었어요. 지금은 헤어졌지만요. 그 애와 저는 1년 조금 넘게 사귀었어요. 아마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었죠. 서로 너무 좋아했고 함께하는 시간은 꿈만 같았어요. 하지만 운명은 쉽지 않았어요. 그 애가 유학을 가게 됐거든요. 그리고 그 애가 유학 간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저는 그만 이별을 고하고 말았습니다. 처음엔 저도 믿기지 않았어요. 제가 어떻게 그를 떠나보내야 했는지, 얼마나 고민했는지 몰라요. 서로의 미래를 생각하며 정말 많은 얘기를 나눴지만 그게 결국 우리를 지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에게 헤어지자고 했을 때 처음엔 붙잡을 줄 알았어요. 그가 얼마나 저를 사랑했는지 알았기 때문에 이별은 그저 잠시의 감정이라 생각했죠. 하지만 그는 예상보다 담담했습니다. 알겠다고 완전히 그만하자고 했어요. 그 말을 들었을 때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. 어떻게 이렇게 쉽게 나를 보내줄 수 있지? 라는 생각이 들었죠. 그래서 그 말을 듣자마자 저는 다시 그를 붙잡았어요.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차가웠습니다. 우리 관계는 이미 끝났어. 그리고 더 이상 연락하지 마. 그렇게 하면 정말 멀어질 거야. 머릿속이 하얘졌어요. 한 달도 안 된 사이에 그 애는 그렇게 변해 있었던 거예요. 모든 게 무너지는 것 같았죠. 더 이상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어요. 그때부터 저와 그 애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되었어요. 하지만 한 달이 지났는데도 저는 그 애를 잊지 못하고 있었어요. 어떻게 잊겠어요. 함께 웃고 울고 서로의 미래를 약속했던 사람이었는데 다른 사람을 만나보고 새로운 만남을 시도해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. 제 머릿속에는 온통 그 애 생각뿐이었고 죽을 것 같은 마음이 계속되었어요. 밤마다 베개를 끌어안고 펑펑 울었어요. 그 애가 없는 하루는 지옥과도 같았거든요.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그리움은 깊어졌고 마음은 복잡해져만 갔어요. 한 달이 지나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점점 더 심해지는 거예요. 이런 상태로 더는 못 살겠다는 생각이 들었죠. 차라리 찾아가자. 차라리 그 애 앞에 직접 서서 그의 마음을 들어보자. 그리고 내 마음을 직접 전해보자. 아무리 나쁜 말이라도 상처받을 말이라도 직접 듣고 싶었어요. 그게 오히려 제게 마지막 위로가 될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항공권을 예약했어요. 그 애가 유학 간 곳으로 가는 비행기 표를요. 그리고 어떻게 이 감정을 전할지, 어떻게 그 애에게 다가갈지 수백 번 연습했습니다. 제 머릿속은 온통 그 애 생각뿐이었어요. 밤을 새워가며 계획을 짰죠. 단순히 돌아와 달라는 말이 아닌 정말 깊이 있는 대화를 하고 싶었어요. 제가 헤어지자고 한 후로 그 애가 얼마나 힘들었을지, 얼마나 지치고 외로웠을지, 그러면서도 저에 대한 마음이 얼마나 복잡했을지 모두 이해하고 싶었어요. 마음을 전하는 방법도 고민했어요. 단순히 애원하고 매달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관계를 더 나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했어요. 제가 읽은 책 중에 성격 차이를 극복하는 방법이 적힌 책이 있었는데 그걸 들고 가려고 했어요. 우리 사진도 인화해서 가져가려고 했고요. 그러니까 그냥 막무가내로 찾아가 매달리는 게 아니라 그 애와의 모든 추억과 함께 우리가 얼마나 사랑했는지, 얼마나 행복할 수 있었는지 그 모든 걸 전부 들고 가고 싶었어요. 그런데도 겁이 났어요. 혹시 제가 무작정 찾아갔을 때 그 애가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? 왜 여기까지 찾아와? 라며 오히려 더 차갑게 굴면 어떡하지? 이런저런 생각들로 고민이 계속됐어요. 그래도 그 애가 한때 나를 사랑했던 마음은 분명히 남아있을 거라는 믿음 하나로 그날 밤 비행기 표를 잡은 거예요. 그렇게 비행기 표를 예약하고 난 뒤 이게 정말 맞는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애가 유학 떠나기 전 우리에게 했던 마지막 말이 떠올랐어요. 널 좋아하는 마음은 여전해. 하지만 그래도 안녕. 아무리 생각해도 그 말이 계속 머리를 맴돌았어요. 그때 그 말이 얼마나 아팠는지 몰라요. 좋아한다면서도 안녕이라니. 어쩌면 그 애가 유학 생활에 지쳐서 외로워서 그 순간의 감정으로 확 돌아섰던 걸까? 아니면 진짜 저에게 마음이 떠난 걸까? 비행기를 타면 10시간 정도면 그 애가 있는 곳에 도착할 텐데 그 10시간 동안 저는 정말 수천 가지 생각을 할 것 같았어요. 나를 보면 웃어줄까? 나를 보면 눈물이라도 보일까? 아니면 차가운 얼굴로 외면할까? 그 애가 했던 모든 말과 행동이 머릿속을 맴돌았고 그 수많은 가능성들 속에서 마음은 점점 더 복잡해졌죠. 사실 지금도 마음이 흔들려요. 그냥 가는 게 맞을지 아니면 안 가고 기다리는 게 나을지. 어쩌면 제가 더 참아야 하는 걸까요? 그 애가 유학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도 우리 관계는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정말 이 모든 걸 포기해야만 하는 걸까요? 이런 생각을 하며 저는 오늘도 항공권을 손에 쥐고 있습니다. 그 애를 찾아가야 할까요? 아니면 그냥 이대로 잊어야 할까요?